자, 우리 멤버들 여기서 출발할 겁니다. 자, 8인이 용사. 자, 땡! 출발합시다.
올라가면서 얼굴 이렇게 뼈짱 내밀어도 되나?
오케이. 만세도 한번 하고. 아, 하나, 둘.
아이고, 화이팅!
아, 하나, 둘.
자연스럽게 산행으로 좋아요.
힘내고.
아, 유한기사 잘한다.
차단막을 통과합니다. 호랑으로 물이 졸졸 흐르고 있습니다. 물소리가 아주 좋네요.
거기서 아이디어가 다 나오는 거야.
고개 들러보고 만세도 하고. 오케이.
깔딱불
자.
벌써 쉬어?
<laughs>
가자, 가자. 그럼 가자. 사진 한번 찍고 가자. 가자 우리. 사진 한번 바꿔 가자. 플랜카드 하고.
그걸 가입하라고 가입했는데 거기 올라가지는 않고.
자, 뒤에 필동이도 서라.
죄송합니다. 맛있게 없는데.
아니, 밥 먹는 중에는
<laughs>
오들에 갔나? 오들에 갔나? 오들에 사진 안 찍어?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됐어요? 됐어요? 그 정도 거 아니야?
사진 만들어준대.
캡처하면 되긴 되는데.
사진 만들어준대.
캡처하면 되긴 되는데. 대단하시죠?
초등교사가 최고잖아요.
네, 최고죠. 너 말 좀 그만 부탁해. 빨리 올라가자.
자, 힘들을 사람들 빨리 가야 돼.
오,
아이고. 자, 우리 오창호 회장 양운택 교육장님께서 최필동 친우하고 같이 올라온다.
우리 오홍선 친구, 아, 잘, 자,
잘 올라가는 해야 돼.
이젠 또 땀 빼면서 올라가는 친구들 한번 뒷모습 봅시다.
봅시다.
복분자 따먹고 힘낸다고.
하나씩 먹자고. 야, 복분자 하나씩 먹자.
먹을 게 있어.
여기 많다게.
제주도에서 보리탈이라고 합니다.
우리도 하나.
야, 고바위를 치고 올라오느라 힘이 들었네. 자, 우리
1등 도착이지.
다 왔네.
오케이.
자, 여기 우리 이렇게 할 거야. 산행 설명한다.
예.
여기서 문수봉 해가지고 쭉 가는 게 이제 백두대간 길이고, 우리는 여기서
아니, 코스는 어려워?
코스는 쉬워.
길로 도는 것도.
봉을 하나 더 올라가는 게 좀 그런데, 어쨌든 그래서 요렇게 돌지 않고 여기서 반지를 통해 가지고 여기 내려올 거고.
아, 그치, 그치. 아, 오늘 같이 움직여.
출발합니다. 자, 홍선이도 빨리 앞으로 가라.
예.
나는 천천히 멀리.
출발.
영화 찍는 거야 지금? 어? 감사합니다. 그거 찍.
예, 예. 예. 다 왔네.
아이고,
다 왔네.
아이고 힘들어.
다 왔어.
우리 허우진 친구가 씩씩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이고, 고생했죠.
아, 좋아요. 공기가 아름다워요. 아, 공기가 참.
만세 한번 해라.
보인다?
야,
자, 가방털이 여기.
가방털이.
호진이하고 호진이 저 전화 받고 있네.
자,
자, 하나, 둘, 또,
자연스럽게 찍어주는 게 좋지.
하나, 둘, 또, 또, 열로, 저, 뭐냐. 품들은 나 잘 잡아, 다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또, 더 찍어.
찍어게.
하나, 둘.
이걸 하나 찍어가지고 이 작품을 봐야지.
그래, 그 중에서 골라야지.
돼요? 돼요?
자,
그렇지.
하나, 둘. 여기로 찍어.
응, 잠깐 이거, 어이구야, 확대해버렸더니.
야, 뒤에 있는 분들 먼저 찍고.
아니요, 먼저 찍었어요.
자, 호진아, 여기서 내.
확대하지 말고. 해봐요. 내가 플랜카드 여기.
빨리 꺼내.
빨리 빨리 꺼내자.
창호야, 나 찍어주라.
이거 찍음자.
하나, 둘. 대충 찍으면 된다.
오케이.
야, 오케이.
저기 현 PD야?
그래.
됐어?
촬영 감독?
빰빠람빰빰빰빰빰 빰빠람빰빰빰빰빰 산 높고 물 맑은 오현예터에 한라의 정기 받고 자라난 오현
도울.
승리의 깃발은 창호에 뜨고 남아의 의지는 대지접는다. 씩씩하게 싸우자 오현 동지야.
빠빠빠빠.
금수강산 삼천리 벅차는 노현.
싸우자!
싸우자! 오현 예! 야, 이거 근데 마지막에 이게 안 떨어졌어.
만세에서 있어봐. 만세 해갖고 만세.
아!
자, 됐어?
7초.
오케이.
야, 우리 연출 잘했어.
7초 동안 벌써야 되나?
안녕.
뭐 지시를 하나 내리세요. 뭐 화이팅.
스마일.
스마일.
자, 끝내 화이팅 한번 하고 만세 한번 하고
화이팅! 만세!
만세!
그만하자.
아, 좋습니다. 여기는 천제단 하단을 들리고 우리는 문수봉을 오르고 내려갈 겁니다. 여기가 제단골 갈림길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저 밑으로 우리 조홍선 친구가 열심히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자,
자, 우리 양운택 친구 씩씩합니다.
자, 여기가 1468? 조금 내려오긴 내려왔다. 1468이면.
아니. 물이 다 증발해버렸어.
문수봉 치고 올라가려고 하니까 휘발유를 보충하고 있네요. 와, 진짜 좀 큰 휘발유 통이네요.
이렇게 먹으면 이만까지
아, 문수봉을 향해서 갑니다. 이제 400m, 0.4km면 이게 올라가야 됩니다. 400m는. 자, 여기서 준비하고, 자, 우리 1톤 조홍선 친구가 300m에서 출발해서 200m 남겨놓고 쉬어가자합니다. 물 한 모금 마셔야지요.
200m 200m 남은 건가?
150m.
150m?
아, 도착했습니다.
저, 주한이까지 해봐. 빨리 써. 찍고 와, 저기서 너.
또 인간인 어디 가버렸으니?
뒤에 있어, 뒤에.
안 보여, 저기.
안 보인다?
어, 참.
야, 자, 멋지다.
잘 왔네.
야, 여기 알아서 후회할 뻔했어.
오케이, 바리.
그리고 뭐고.
이젠 손도 내려도 된다. 흔들러. 그럼 숫자 돌아가지.
숫자?
그 위에 봐. 위에 줄에. 이 왔다 간 게 중요한 거야.
지금 계속 돌아가고 있어.
어.
나중에 편집할 거잖아.
됐어. 이제 그건 놓고 이제 독사진 찍어봐.
여기는 무슨 뭐 수도원 같은 느낌이네. 응?
그러니까 수도원 같은 걸까?
응. 절은 저렇게 안 했단 말이야, 절은. 형님 강원도 출신 아니야? 그러니까 그게 조심해가지고, 그 옆에 우리 누님하고 우리 형하고 왔다 갔다 하지만 그래도 그렇잖아.
우리 홍선 친구하고 원택 친구가 걸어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빨리 빨리 돌아가시더라고.
자, 그러면은 당골 광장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인간아,
여기가 신선 도움에 따로 없다. 야, 10분 20.
10분 다니지?
어.
10분 다니지?
야, 여기 들어와서 발 1분만 한번 담가봐.
자, 여기서 10분간 휴식입니다.
저거 좀 씨앗이 돼, 그럼?
1분을 못 당겨.
씨앗이 돼?
어, 완전 씨앗이. 하얀, 저 천진물은 저리 가고, 설향물만큼 해.
그래?
진짜.
여기서 태백산 산행은 모두 마무리합니다.